가끔씩 성경 말씀에는 생소한 이야기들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. 이는 우리와 삶의 자리가 다르기 때문입니다. 그러나 찬찬히 뜯어보면 삶의 자리는 다를지라도 삶의 본질은 크게 다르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. 오늘 복음에서 장터에서 놀고 있는 아이들이 등장하는데요. 이 이야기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. 우리 삶에서 가장 중요한 전환점이라고 하면 결혼과 죽음을 들 수 있겠습니다. 결혼을 통해 새 가정이 꾸려지고 새 생명이 태어납니다. 그 생명들이 세상을 가득 채우게 되고요. 반면 죽음 역시 관계가 끝나고 다른 생명에게 자신의 자리를 내어줍니다. 또 다른 형태의 삶의 모습이 형성되는 것이죠. 따라서 결혼과 죽음은 성대하게 그리고 예의를 갖추어 예식을 치르는 것입니다. 이것은 아이들의 눈에도 특별하게 보였을 것입니다. 그래서 아이들은 이 인상적인 순간을 자신들의 놀이, 곧 결혼놀이와 죽음놀이로 만들어서 즐겼던 것입니다. 그 아이들은 별 의미도 모르고 했겠죠. 다만 그들에게 중요했던 것은 자기가 각별히 좋아하는 친구와 함께 하는 것입니다. 예컨대 결혼식 놀이를 할 때 자기는 데레사와 결혼하고 싶어 합니다. 그런데 제일 큰 동네 형이 너는 글라라와 결혼하라고 시킵니다. 그러니 입이 이만큼 튀어나오고 있는 것입니다. 옆에 아이들이 결혼 축가곡을 부르고 피리를 불러도 춤추지 않습니다. 지나가는 어른이 왜 뾰로뚱 하냐고 물어봅니다. 그 아이는 눈물을 훔치면서 이렇게 대답하죠. 나는 데레사와 결혼하고 싶은데 저 형이 글라라와 결혼시켰어요. 그러자 어른이 다시 묻죠. 그게 어때서? 아이가 대답합니다. 쟤는 아래 어 발음이 안 되는데 어떻게 평생을 함께 살아요? 죽음놀이도 마찬가지입니다. 아이들은 놀다가도 자기가 싫은 형이 죽기를 바랍니다. 그런데 이번에는 자기가 좋아하는 데레사를 관 속에 넣었네요. 곡을 하고 슬퍼해야 하는데 그 아이는 가슴을 칠 수 없어요. 자기가 좋아하는 친구가 진짜 죽으면 어떡하나 했어요.
예수님께서는 이 결혼놀이와 죽음놀이의 어린이 판을 보면서 곧 말 그대로 놀이판이 되어버린 결혼과 죽음을 보면서 당신 인생도 그렇게 낯설게 이상하게 비틀어진 그 모습을 보신 듯합니다. 당신은 우리와 결혼하기 위해서 오셨는데 아래 어 발음이 안 되는 누구처럼 사람들은 당신을 싫어합니다. 또 언젠가 우리를 위하여 죽게 될 것이지만 당신의 죽음에 곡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원수가 사라졌다고 좋아하는 모습이 떠올랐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그러니까 당신의 진심 어린 구원의 발버둥이 어린이들의 놀이판으로 비추어졌던 것이죠. 자, 여러분, 이 대림시기 결혼놀이와 죽음 놀이판이 다시 펼쳐지고 있습니다. 나와 결혼하고 싶은 분이 다시 나와 짝지가 되고자 하는데요. 옆에서 흥겨운 노래를 부르면 춤을 추시겠습니까? 샤리 댄스 함부로서 땡기겠습니까? 또 그분이 나를 위하여 십자가의 죽음을 향해 걸어가시면 그분을 알아보는 이들이 곡을 할 터인데 가슴을 치시렵니까? 아니면 아무 반응도 하지 않으시렵니까?